물에 젖어 있는 거를 꽂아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기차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알아볼 소식은 비 오는 날 이게 충전이 어디까지 가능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비가 오다 보니까 이 세아밴, 이티밴, masada밴, sw40 출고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 충전을 해도 괜찮냐 라는 문의들을 많이 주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명쾌하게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비가 오는 양이 많은데요. 이렇게 영상 찍을 동안 이렇게 충전기를 밖에다가 방치시켜 놨어요. 보시게 되면 이미 안에까지 다 젖어서 이렇게 바닥에 물에 젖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량 충전구도 이렇게 물에 젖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충전구가 이렇게 있겠지만 여기에 물이 젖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를 한번 보도록 제가 손으로 물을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물을 적셔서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이 차량 충전기 보이시나요? 물에 젖어 있는 거를 꽂아서 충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바로 꽂겠습니다. 자, 꽂았고요. 충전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이 가정용 충전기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불은 정상적으로 들어왔고요. 이 차량에 가서 충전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기판을 보면은 충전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계기판을 보게 되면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고 있고 전압 또한 안정적입니다. 충전건과 이 차량은 개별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누전이 될 가능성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충전기 안에 물을 채워놓고 그냥 물이 찰랑찰랑 있는 상태에서 충전기를 꽂아도 누전이 된다거나 충전이 안 된다거나 요런 일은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그냥 대충 그냥 꽂고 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천을 씌운다거나 비가 안 오는 날 충전해야지 아니면 실내에서 해야지 요럴 필요 없다는 거죠. 왜냐면은 바깥에서 운영되는 전기 버스들 같은 경우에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박이 내리나 그냥 밖에다 꽂아놓고 충전해도 잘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 밴 차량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고객님들께서 많이들 걱정을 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취합해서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